재무상태표 작성 기준을 보도록 할게요. 우리 구분 표시한다 이렇게 했죠. 자산, 부채, 자본을 종류별, 성격별로 구분 표시하게 돼 있어요. 우리 재무상태표 양식을 봤죠. 두 번째, 일 년 기준으로 해갖고 유동, 비유동을 구분합니다. 그래서 결산일 현재 일 년, 그리고 예외적으로 정상적인 영업주기를 기준으로 구분 표시한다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유동, 비유동이 뭐냐? 즉 결산일이 언제입니까? 십이월 삼십일일이죠. 아, 단계. 그러면 일 년 안에 현금화가 되면 우리는 유동자산이라고 합니다. 대표적인 게 매출채권이 있어요. 매출채권. 그리고 우리 일 년 안에 아, 지급해야 될 돈이 있어요. 이것을 우리는 유동부채라고 합니다. 유동부채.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? 매입채무가 있겠죠. 그래서 아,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부채는 유동부채, 일 년 안에 현금화가 되면 유동자산이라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정상적인 영업주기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참고적으로 보시면 돼요. 즉 원재료를 구입했어요. 아, 원재료를 구입하고 그 다음에 생산하고 판매를 통해서 우리 채권을 보유하겠죠. 그래서 나중에 대금 회수를 합니다. 이럴 경우 이게 일 년이 초과되는 업종이 있어요. 대표적인 게 건설업 이런 게 일 년을 초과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뭐 비행기 제조 아니면 선박 제조 이런 곳은 일 년을 초과해 갖고 대금을 회수합니다. 원재료 구입부터. 이럴 때도 정상주기적인 영업주기가 일 년이 초과하더라도 유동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유동성 배열법이라고 돼 있죠. 즉 환금성, 즉 현금화가 빨리 되는 순서대로 해갖고 우리의 자산하고 부채를 배열합니다. 그래서 제 자산은 어떻게 당좌, 재고, 투자, 유형, 무형, 기타 비유동 자산의 순서로 배열하게 돼 있다는 거. 그리고 우리의 총액주의라고 돼 있죠. 결국 우리 나중에 공부하겠지만 당좌예금은 자산이에요. 당좌차원은 부채예요. 그리고 외상매출금은 자산이에요. 선수금은 부채예요. 이런 것을 각각 표시해야 돼요. 이것을 아, 자산 부채가 있다고 해서 이것을 상계해서는 안 된다는 거. 그래서 총액으로 표시하게 돼 있다는 거. 그리고 다섯 번째 보시면 미결산 항목 및 비망 계정이라고 해서 가수금, 가지급금 이겠죠. 아, 요 가짜는 아, 우리 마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마스크 썼을 때는 얼굴이 안 보이죠. 돈이 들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어떤 내용이 모르는 게 가수금이에요. 가지급금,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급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을 사용했는지 모르는 것, 이것을 우리는 가지급금이라고 합니다. 나중에 배울 겁니다. 이런 것은 어떻게 재무상태표에서는 표시해서는 안 된다. 이런 재무상태표 작성 기준이 있어요. 이것을 여러분들이 아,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